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입니다. 하지만 쉬지 않고 일하기 때문에 늘 피로에 시달리죠. 간을 회복시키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몸속 독소를 빠르게 분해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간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항산화 효과도 있습니다. 2. 블루베리. 블루베리 속의 안토시아닌은 간세포의 염증을 줄이고 지방 축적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한 사람들의 간 효소 수치가 낮게 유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 콩류. 간세포는 단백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필수예요. 특히 두부, 검은콩, 청국장은 간의 재생력을 높이고 지방간을 예방합니다. 브로콜리, 블루베리, 콩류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챙겨도 간은 스스로 회복할 힘을 되찾습니다. 생활 속에서 꾸준히 섭취하며 간 건강 챙기세요.